알로 이 아름다운 밤에 만나 참 행복하네요. 챔슈 장미춤 이상한 음악, 그것은 나의 또 다른 닉네임, real name. 꼭 아셔야 한다면 Just call me King of Dance Tsunami. 거기 후후 웃는 아가씨들 기다려봐요. 농담일까? 모두 잔을 들어볼까요? 제가 또 한마디 하죠. 어딜 가도 매일이 주인공 다 들렸나요? 혼잣말이면 Oh please, 썩 괜찮은 드라마 조금 더 있어 볼까요? 이런 날은 그리 흔치가 않죠. 춤춰라 기타, 노래하라 베이스. 다시 또 음악이 흐르고.
건배나 좀 할까요? 술 있으세요? 저희가 천천히 공연 진행할 거라 술 부족하시면 저기 비켄더에서 알아서 따라서 드시면 되고요. 작가님 아이유 잔머리가 있으시네요. 나 일단 마시고 할 거니까 천천히.
맞아요.
건배는 작가님이 좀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건배를 할 건데요. 전 참고로 오늘 물미역 머리를 했습니다. 긴 얘기는 이따가 자세히 하도록 하고 건배합시다. 건배! 모두 날 바라보는데 차차 룸바 뭘 기대하나요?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지만 어느 날 술 떨어질 때까지 남는 그런 사람 아냐. Come on the night 끝은 불꽃처럼 The King of Dance.
와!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차세대 아니죠. 이슬아X차세대.
이슬아 차세대입니다.
아, 예. 이슬아 차세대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 확인은 해요? 제가 지금 서류를 계속 확인하다 와가지고 계속 확인 중이거든요.
맞아요.
작가님의 머리를 확인을 했는데 괜찮네요.
괜찮아요?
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붙었어요.
실제로 <laughs> 풀로 붙였습니다.
예. 아, 풀로 붙인 거예요?
네, 투명 마스카라.
물풀 같은. 아, 투명 마스카라요? 어쨌든 이제 공연 날 눈이 오는 거는 공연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랄까 되게 축복이거든요. 왜냐면 설레는 마음으로 공연장에 여러분들이 오실 수 있으니까 뭔가 미리 좀 혜택을 받는 느낌이기도 하고, 저희도 공연 날 눈 오면 왠지 오늘 잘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우리 착하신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서 네, 호응도 좋고. 네, 제가 원래 이런 식으로 멘트하지 않는데 작가님이 같이 계셔가지고 네, 적응이 안 되신 것 같은데, 제가 작가님이랑 행사를 다닐 때는 그래도 약간
무드가 다르거든요, 그쵸?
문단계에 계신 분들도 오늘 또 많이 오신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니, 또 뒤에서 기다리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너 저번에 오래 기다렸지?
저희는 그렇게 삽니다. 작가님은 어떻게 사시는지 모르겠는데.
출판계에선 그런 일이 잘 없거든요.
아, 예.
네.
근데 저희는 그래도 많이 대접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예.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노래 이제 춤의 왕이라는 저희 차세대 1집 타이틀곡을 슬아 작가님의 보컬 버전으로 해봤는데요. 약간 좀 떠들어도 되죠? 예, 오늘 이렇게 눈밭 뚫고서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우여곡절이 진짜 많았어요. 준비하면서 일단 작가님은 음악의 뜻을 가지고 계시지만 기본적으로 작가시고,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정말 음악을 만드는 것도 어렵고, 어제는 사실 이제
맞아요. 공연을 못 할 뻔했어요. 저기 누수가 생겨서.
그래가지고 취소를 할 뻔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여러분들의 은사님들과 성원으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저기 촬영 중이신 웅이님께서 다 고쳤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차세대도 원래 지금 각자 포지션에 서 있지가 않거든요.
그쵸, 그쵸.
예, 지금 준혁 씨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 자리, 작가님이 아실까 모르겠지만 저희 이제 컨트롤 룸에서는 이 마이크 1번, 이게 마이크 2번인데, 아, 저희가 마이크 2번이고요.
네.
여기가 마이크 3번이거든요. 준혁이 마이크 3번 자리에 있던 원래 기타리스트였는데 오늘은 마이크가 없는 베이시스트가 됐습니다.
근데 이분은 베이스 경력이 얼마나 되죠?
보시는 바와 같이 길지는 않은데 정말 네, 지금 훌륭한 연주자가 됐습니다. 며칠 사이에. 작가님 혹시 이렇게 어려움을 뚫고 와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지, 저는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와인 마셔야 돼가지고 말씀하겠습니다.
네. 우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지난 12월 동안 글을 거의 한 글자도 안 쓰고 합주를 조금 하면서 지냈어요. 근데 북토크보다 이게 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사랑하는 차세대와 함께 종종 공연을 할 예정이고, 저는 주로, 감사합니다. 저는 주로 혼자 일하잖아요. 근데 이들과 함께 합주를 해보니까 너무 팀이더라고요. 그리고 팀이라는 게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저도 팀을 가지고 싶다고 생각을 한 요즘이었습니다. 아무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 곡을 시작하기 앞서서 작가님이 액세서리를 꼭 칭찬해드리고 싶은데 오늘 목욕탕에서 주는 키를 머리에다가 하시고 온 것 같은 느낌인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
저 92년생이잖아요. 90이라고 써 있어요.
약간 G드래곤의 88 모자랑 비슷한. 그러면 작가님 다음 노래를 준비할 걸 준비해 주시고 힘차게 소개해 주시면은 저희 팀의 저희 혼성 그룹이기 때문에
네. 다음 곡은 차세대 1집에 수록된 명곡 중 하나인 동해입니다.
가볼까요? 네.
라라 라라
물때를 놓쳐 집으로 못 가지만 사랑하는 게 있어 사내는 괜찮다고 오만 가지 일 앉아 천천히 바다를 펴놓고 당신을 그린다.
라라. I just wanna bring this song to my hometown, song from me to the sea. Why do I feel like I never launch a boat? Can you wait for my love? 모래사장 위로 작은 바람 흐른다. 고향에만 오면 괜시리 기분이 어딘가 조금 조금에는 부서진 갑판에 올라 노래 부르며 바라본다 동해. I just wanna bring this song to my hometown, song from me to the sea. Why do I feel like I never launch a boat? Can you wait for my love? I just wanna bring this song to my hometown, song from me to the sea. Why do I feel like I never launch a boat again? Can you wait for my lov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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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